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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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바로 여기야? 가을아 달려! 가을아 달려! 너 달, 너 달리고 있는 거 맞아?
아 근데 어차피 근데 빌리는 산책 뭔가 산책 매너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돼 있다.
땡기지 마, 땡기지 마.
가을이는?
가리는 싫으면 안 가잖아.
남의 동네 와가지고. 아이, 귀여워.
아, 진짜 망한.
가보자 가보자. 어? 안녕.
안녕.
어?
귀여워.
어? 음, 으르릉대 으르릉.
얘 애긴가 봐요.
이 세 살이에요.
아, 네 살이에요? 주리야, 너랑 동갑이다.
엄마.
뭐 아는, 아는 분 계셔?
다 풀어볼까?
어?
풀어볼까?
그래.
자, 일로 와봐.
우리는 이거 하고 잘.
빌리 엄청 빠르겠다.
예요.
빠르겠다. 야, 가.
오, 가을이 더 빠르다.
가을이가 더 빠르다. 가을이가 더.
기회야! 기회야! 그렇지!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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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표정이 안 좋은데? 어, 먹었어, 뱉어.
뭐 먹는 거야?
또 먹었다.
네.
안 나와서요?